자, 수열의 합과 수학적 귀납법 level one 풀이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일 번. 자, 시그마 k equal 일에서 구까지. 자, 일반항 보니까 자, 이를 밑으로 하고 일 마이너스 k 거듭제곱이죠. 자, 얘 보니까 보자마자 등비 수열임을 어, 판단되는 사람은 일단 요 일반항 자리에다가 k 자리 일 대입하니까 이의 영제곱 초항이 일이고요. 그 다음에 공비는 자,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 이분의 일임을 간파할 수 있죠. 따라서 r이 어, 공비가 일이 아니므로 어, 등비수열 합 공식에 의해서 일 마이너스 r 분의 일 마이너스 r의 항수 아홉 개 그리고 초항 일은 곱하나 마나. 딱 계산하니까 분모는 이분의 일이니까 이를 곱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일 마이너스 이의 구제곱분의 일 저로 되겠지. 저로 된단 말이야. 따라서 이제 전개해주면 이 마이너스 이의 팔 제곱분의 일이고요. 자, 이의 팔 제곱 이의 팔 제곱 이렇게 할까? 통분할까? 이의 팔 제곱분의 이의 구 제곱분의 일 통분합시다. 자, 그러면 이제 이의 십 제곱이 천이십사이므로 자, 이의 구 제곱은 오백십이가 되고요. 이의 팔 제곱은 이백오십육 된단 말이에요. 따라서 얘는 분모가 이백오십육이고요. 자, 분자가 오백십이에서 일을 빼 오백십일 되겠죠. 따라서 선택지 어, 몇 번이죠? 이 번이 되겠죠. 어, 이백오십육분의 오백십일. 자, 이제 보자마자 자, 요 일반항이 등비수열인지 모르겠다. 자, 그런 친구들은 자, 얘에다가 k 자리 일 대입하니까 이의 영제곱, 즉 일이 되겠지. 그리고 두 번째 항은 k 자리에다가 이를 대입하니까 자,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 즉 이분의 일 되겠지. 자, k 자리에 삼 대입하니까 이의 마이너스 이 제곱, 즉 사분의 일 될 거 아니야. 자, 여기서 관찰해보니까 어떻게? 자, 앞에 항에다가 이분의 일을 곱해서 뒤에 항을 진행하지. 따라서 초항은 일이고요. 그 다음에 공비는 이분의 일입니다. 자, 이렇게 판단해도 상관은 없겠다. 자, 이 번 문제 봅시다. 자, 시그마가 포함된 등식, 이 등식 보니까 만족시키는 자연수 n값 구해달라. 자, n에 대한 방정식이 주어졌죠. 자, 좌변에 어, 첫 번째 보이는 시그마 k 변수, 즉 일에서부터 n까지 k 네 제곱 이렇게 되겠는데, 자, 두 번째도 k가 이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잖아. 자, 그럼 얘를 자, 이렇게 합시다.
자, 처음 나와 있는 시그마를 자, K가 일일 때하고 자, K가 자, 일일 때하고 자, K가 n일 때는 따로 분리하자. 그러면 이제 K가 일이면 자, 여기다가 일 대입하니까 일이고요. K가 n일 때 K 네제곱에 K 자리에 n을 대입하니까 n 네제곱 이렇게 묶어낸단 말이야. 자, 그러고 나면 앞에 있는 요 시그마는 남은 게 뭐야? 시그마 자, K equal 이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 해서 뒤에 있는 요 시그마와 출발점과 도착점이 같아져 버리지. 그럼 이제 아, 쓰고 할까? 자, 이렇게, 이렇게 되고요. 자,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얘를 다시 변형시키고요. 그리고 빼기, 빼기는 여기 연결, 연산부호고요. 자, 뒷부분 그대로 쓸까? 시그마 k equal 이에서 엔 마이너스 일까지 k 네제곱. 자, 얘가 얘를 의미하지. 얘가 우변 팔십이래요. 그래서 여기 요렇게 소거된단 말이에요. 자, 따라서 n 네제곱은 양변 일 빼니까 팔십일이 되고 팔십일은 삼의 네제곱이고 n은 자연수이므로 어, 마이너스 삼은 될 수 없지. 따라서 n은 삼이 될 것이다. 선택지 일 번 정답 되겠죠. 삼 번 문제 봅시다. 수열 에이엔에 대하여 자, 시그마 k equal 일에서 십까지 k의 에이케이가 오십오라고 했고요. 시그마 k equal 일에서 십까지 오 마이너스 이 케이 에이케이가 마이너스 십이래요. 그때 시그마 k equal 일에서 십까지 a의 k 값을 구해주세요. 자, 먼저 두 번째 등식에서 좌변 한번 분배해볼까? 그러면 먼저 요 일반항을 먼저 쓰면 이렇게 되겠지. 다섯 배의 에이케이가 되고요. 마이너스 두 배의 k의 에이케이 이렇게 되잖아. 자, 얘 전체의 시그마 k equal 일에서 십까지 그 값이 마이너스 십 이렇게 된단 말이야. 자, 그럼 이렇게 할까? 자, 이제 좌변에 시그마를 분배하면 시그마, 자, 다섯 배의 시그마 k equal 일에서 십까지 a의 k가 되고요. 빼기 두 배의 시그마 k equal 일에서 십까지 k 에이케이 된단 말이야. 자, 그 값이 마이너스 십이거든. 자, 그리고 나서 봐. 어, 요 부분, 요 부분은 첫 번째 등식 얘랑 같잖아. 케이에이케이에 대한 시그마 k equal 일에서 십까지 걔가 오십오래. 따라서 이 자리에 대신에 이렇게 오십오를 대입합시다. 됐죠? 자, 그리고 양변 오로 나누어 주면 이렇게 되겠네. 오로 나누어 주면 이렇게 되겠지. 자, 그리고 얘를 이항시켜주면 플러스 이십이 이렇게 되겠네. 자, 이렇게 되겠지. 맞지? 여기 있을까? 얘 계산하면 얼마야? 이십 되겠을 거 아니야. 됐죠? 자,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게 얘거든. 따라서 정답은 이십 되겠습니다. 사 번 문제, 어, 두 시그마의 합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네. 자, 근데 두 개의 시그마 보니까 출발 K 변수 출발지와 도착지가 서로 같잖아. 자, 따라서 어, 우리가 하나의 시그마로 합칠 수가 있겠지. K equal 일에서 구까지. 자, 그리고 났더니 자, K제곱에 마이너스 이 케이에 더하기 일 요래 쓸 수 있겠네. 됐지? 자, 이래 된단 말이야.
자, 물론 이렇게 되면 자, 요 일반항이 뭐가 돼? k 마이너스 일의 완전 제곱 요렇게 요렇게 되겠지. 어, 요렇게 된단 말이야. 됐나요? 요렇게 되겠지. 물론. 자, 그러면 뭐 나열해 보자. 일 대입하니까 영의 제곱이 되고요. 또 이 대입하니까 일의 제곱이고요. 더하기 어, 삼 대입하니까 이의 제곱 되겠지. 그래서 어디까지? 어, 구 대입하니까 더하기 팔의 제곱 된단 말이야. 이걸 이제 물론 다시 재배열하면 어차피 얘는 영이니까 자, 일의 제곱부터 해서 팔의 제곱, 그러니까 다시 재배열하면 시그마 자, k 변수 그대로 씁시다. k equal 일에서 팔까지 k 제곱과 같지. 그래서 이제 우리가 자연수의 합, 거듭제곱 합의 공식 씁시다. 제곱이니까 자, 육분의 팔 곱하기 구 곱하기 십칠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따라서 삼, 이, 육, 삼, 삼, 구 또 이렇게 약분하고 나니까 십이 곱하기 자 십칠 이렇게 되겠네. 됐지? 자, 이거 계산할까? 자, 계산해야겠지. 계산하니까 얼마야? 어, 삼십사에 십칠이니까 이백사가 최종적인 정답 되겠습니다. 자, 다음 오 번 문제 볼까요? 자, 자, 이 등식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n값 구해달라. 즉, 이 등식은 n의, 자연수 n에 대한 방정식 되겠죠. 자, 두 번째 시그마 문제 볼까? 시그마 k 변수인데 n에 대한 식이 주어졌지. 분수식. 자, 그러면 얘 통째로를 상수로 보고 n을 곱해주면 된단 말이야. 따라서 n 더하기 이분의 일로 간단히 할 수 있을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첫 번째 여기 부분 분수 분해하면 k 더하기 이에서 k를 빼면 이분의 일이고 위에 분자 이가 있잖아. 그리고 어 이가, 이가 여기 있으니까 일단 자, 요 부분 뒷부분은 이제 그대로 다시 놔두고요. 요리 약분 될까요? 다시 쓰자. 다시 쓰면 이렇게 되겠지. 봐. 어, 이, 여기 이를 일단 앞으로 빼내고 k 더하기 이에서 k를 빼니까 이가 되고요. 그리고 안쪽에서는 k분의 일 마이너스 k 더하기 이분의 일 이렇게 부분분수 되겠지. 따라서 이렇게 약분되니까 여기 있으나만 하고 이제 시그마를 씌워주면 시그마 k equal 일에서 n까지입니다. 이렇게 된다. 자, 그 값이 칠분의 십이라고 했거든. 자, 그럼 이제 얘 시그마, 얘 따로 시그마 돌리고 빼기 묶어내고 얘 시그마 따로 쓰면 어떻게 돼? 일분의 일 더하기 점점점 더하기 n분의 일 되고요. 빼기 묶어내고 삼분의 일 더하기 점점점 어디까지 간다? n 더하기 이분의 일. 이렇게 앞에는 이제 n 더하기 일분의 일 이렇게 있었겠지. 자, 거기다 플러스 n 더하기 이분의 일이 칠분의 십입니다. 따라서 삼분의 일부터 n분의 일까지 모두 소거되고요. 자, 남은 거는 자, 일 더하기 일분의 일, 일분의 일이었을까? 자, 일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 그리고 빼기 n 더하기 일분의 일 더하기 n 더하기 이분의 일, 거기다가 더하기 n 더하기 이분의 일. 자, 걔가 칠분의 십이거든. 자, 이렇게 되니까 여기 마이너스 n 더하기 이분의 일, 요렇게 플러스 n 더하기 이분의 일, 요렇게 소거되지. 따라서 얘 그냥 통분해버리면 자, 이분의 얼마야? 어, 삼이 되고요. 마이너스 n 더하기 일분의 일이 칠분의 십이거든. 따라서 n 더하기 일분의 일은 자, 이분의 삼 빼기 칠분의 십이고, 자, 얘 통분하면 얼마야? 십사분의 이십일에서 이십 빼니까 자, 분자가 일이지. 즉 십사분의 일 된단 말이야. 자, 따라서 자, n 더하기 일이 십사니까 따라서 자연수 n의 값은 십삼 되겠습니다. 정답 십삼이죠. 자, 자연수 n의 값은 십삼입니다. 자, 육 번 문제. 자, 수열 에이엔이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이렇대요. 자, 그때 에이 일이 오일 때 에이 오의 값을 구하라. 즉, 다섯 번째 항이니까 그냥 차례대로 대입시켜서 구하도록 할게요. 주어진 등식, 자, n자리에 일 대입하니까 에이 이는 이 에이 일에 빼기 일 될 거냐. 따라서 에이 일 자리에 오 대입하니까 구가 되고요. 자, 그 다음에 n자리에 이를 대입하면 에이 삼은 두 배의 에이 이 마이너스 이가 되고, 에이 이가 구니까 십팔에다가 이 빼니까 십팔에다가 이 빼니까 십육이 되겠지. 맞죠? 자, 근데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주어진 등식에다가 n자리에 이번에는 삼을 대입하면 이렇게 되겠지. 에이 사는 두 배의 에이 삼 빼기 삼이 되고, 여기다가 이제 십육 대입하니까 삼십이에다가 삼을 빼니까 여기가 이십구 이렇게 될 겁니다. 다음 에이 오, a자리에 사를 대입하면 주어진 등식에 에이 오는 자, 두 배의 에이 사에 빼기 사. 따라서 요 자리에다가 이십구 대입하면 오십팔에다가 사를 빼니까 오십사가 나오겠지. 따라서 최종적인 에이 오의 값은 오십사입니다. 다음 칠 번 문제 봅시다. 자, 모든 항이 실수라고 했고요. 자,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다음 등식을 만족시킨다. 자, 근데 자, 요 관계식을 보는 순간 수열 에이엔은 뭐다? 등비 수열임을 확인할 수가 있겠죠. 됐지? 자, 그래서 그 등비 수열 그냥 공비를 R로 잡아보자 이거지. 모든 항이 실수니까 R도 실수였겠지. 자, 초항이 이고 네 번째 항이 마이너스 오십사니까 자, 에이 사에다가 에이 일을 요렇게 나눠주면 에이 사 자리 마이너스 오십사고 이니까 마이너스 여기가 이십칠이 될 거고요. 그다음에 에이 사 나누기 에이 일이 이게 R의 세제곱, 공비를 R로 잡았을 때. 자, 따라서 R은 실수니까 마이너스 삼이 됨을 확인할 수 있죠. 자, 그리고 이제 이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최소의 자연수 값을 구해달랍니다. 자, 그 말은 처음으로, 최초로, 처음으로 그 항의 값이 마이너스 오백보다 작게 되는 항번호가 얼마입니까? 물어본 거죠. 따라서 에이케이는, 자, 에이케이는, 자, 에이케이는, 자, 어, 등비수열의 일반항이죠. 자, 초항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삼에, 어, K 마이너스 일 제곱 되겠지. 자, K가 마이너스 오백보다 작아야 되거든. 그럼 이제 요 부등식을 집중해서 보면 양변 양수인 이로 나눠주면 여기가 마이너스 이백오십 이렇게 되겠네. 일단 음수를 기준으로 해서 작아져야 되거든. 자, 그럼 봐봐. 자, 대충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 저 밑에 해당되는 좌변에서 음수니까 여기가 짝수가 되면은 절대 이걸 만족할 수 없잖아. 그럼 얘가 무조건 홀수가 돼야 돼요. 얘가 무조건 홀수가 되려면, 얘가 무조건 홀수가 되려면 K는 무조건 짝수가 되겠지. 따라서 우리가 어 대충 어떤 대략적인 K 짝수 값을 한번 대고, K 값을 선택지 보니까 육부터 출발하지. 그지? 육부터. 따라서 K 값이 육이었다고 가정하자. 그러면 좌변은 마이너스 삼의 다섯 제곱이 된단 말이야. 따라서 마이너스 삼의 다섯 제곱이고 얘는 어 삼의 네 제곱 곱하기 삼이 삼의 다섯 제곱이니까 팔십일 곱하기 삼이니까 이백사십삼이 되겠지. 그지? 요래 된단 말이야. 그래서 마이너스 이백사십삼이 좌변인데 얘는 마이너스 이백오십보다 크잖아. 즉 만족하지 않지. 만족하지 않는단 말이야. 자, 그러면 케이 칠을 대입해봐야 K가 칠이면 여기가 짝수가 되어서 양수가 되니까 무조건 만족하지 않지. 따라서 그 다음 짝수 K는 팔 될 거란 말이야. 팔 대입하면 좌변이 마이너스 삼에 칠 제곱이 되고 마이너스 삼에 칠 제곱이니까 얘는 어, 마이너스 자, 이백사십삼이 삼의 다섯 제곱이니까 구를 곱해줘야겠지. 따라서 이백사십삼 곱하기 구 이렇게 표현하자. 그럼 얘는 마이너스 이백오십보다 작아지는 최초의 수가 되겠지. 그러니까 K 값은 팔입니다. 이렇게 답하면 되겠죠. 따라서 선택지 삼 번 되겠죠. 자, 팔 번 문제. 자, 수열 에이엔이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자, 요 등식을 만족시킬 때 다음 식의 값을 구해달랍니다. 자, 구하고자 식부터 한번 볼까? 두 시그마가 자, 빼기로 연결되어 있는데 얘가 같잖아, 그지? 얘가 같으므로 한 대 묶으면 k equal 일에서 k equal 일에서 십이까지 자, 에이케이 더하기 일 빼기 에이케이 이렇게 된단 말이야. 자, 그때 주어진 만족시키는 요 등식으로 가서 좌변은 지수 법칙에 의해서 이에 에이엔 더하기 일 빼기 에이엔 제곱, 요게 십육, 이의 네 제곱이거든. 자, 따라서 자, 에이엔 더하기 일 빼기 에이엔 그 값이 사와 같다. 자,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이걸 만족한다는 말은 수열 에이엔이 자, 공차를 줄였을 때 공차가 사인 등차 수열이 됨을 확인할 수가 있죠. 자, 따라서 얘가 일반항 구하고자 하는 시그마에 얘가 공차를 의미하고 얘 자리에 사를 대입하면 되니까 얘는 십이 곱하기 사에서 사십팔이 정답이 되겠죠.
자, 구 번 문제 볼까요? 자, 수열 에이엔이 모든 자연수열에 대해서 다음 요 등식을 만족시킨대요. 자, 에이엔이 한 번호가, 한 번호가 홀수면 n에 대한 일 차식 등차 수열을 이룬대. 홀수 번째 항끼리만 모았을 때는 등차 수열이겠죠. 공차가 이인 등차 수열이겠지. 초항이 일이고 n자리 일 대입하니까 일이니까. 맞지? 자, 그 다음에 해볼까 봐. 어차피 에이케이가 일부터 십까지 합이잖아. 그지? 그럼 봐봐. 이걸 좀 구해야 되거든. 그럼 봐. 이렇게 되겠지. 써볼게. 자, 에이 일. 자, 그 다음에 여기 A 밑에 해볼게요. 자, 여기 에이 이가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 에이 삼이 있어. 여기 에이 사가 있고, 자, 여기 에이 오가 있고, 자, 에이 육이 있고, 자, 에이 칠, 여기 에이 팔, 자, 에이 구, 이렇게 재구성해 볼게요. 이렇게. 다시 여기 n이 홀수일 때, n이 홀수일 때 보니까 에이엔 번째 항은 자, n에 대한 일 차식 등차 수열이거든. 자, n에 일, 일 대입하니까 에이 일이 얼마야? 에이 일이 일이지. 자, 그 다음은 공차가 이잖아. 그러니까 홀수 삼 대입하니까 삼 대입하면 얼마야? 공차가 이일까? 이거 조심해야겠지. 공차가 이일까? 자, 한 번호가 하나씩 튀잖아. 일에서 이로 가는 게 삼으로 가잖아. 그래서 삼 대입해야 되거든. 에이 삼은 삼이거든. 그러니까 삼이 육 빼기 일이니까 여기 오가 되거든. 그러니까 공차가 아하 이가 아니고 사가 되는구나. 이렇게 확인할 수 있지. 그리고 오를 하고 싶으면 여기 n 자리에다가 오를 대입하니까 십 빼기 일에서 구가 되잖아. 아하, 맞죠. 구 빼기 오는 사니까 플러스 사구나. 그래서 이렇게 계속해서 진행된단 말이야. 그리고 항의 개수는 다섯 개가 되겠지. 됐지? 자, 그 다음에 짝수 번째 항 보자. 자, 쓰고 할까, 여기? 여기 쓰면 여기 십삼이고요. 여기 추측 건데 여기 십칠 되겠지. 짝수 번째 항은, 어, 여기가 짝수 번째 항이 들어오면 바로 앞에 항에다가 일만 더해달래. 그럼 에이 이는 위에는 여기 일에다가 일을 더해서 이가 되고, 에이 사는 여기 오에다가 일을 더해서 육을 되고, 여기다가 일 더해서 십 되고요. 여기다가 일 더해서 에이 팔은 십사. 자, 에이 십은 여기다가 일 더해서 십팔 되거든. 그래서 짝수 번째 항 보면 뭐가 돼? 사를 또 더해서 뭐가 된다? 진행되지. 여전히 이렇게 된다. 등차 수열이 된단 말이야. 따라서 두 등차 수열의 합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시그마 k equal 일에서 십까지 에이케이가 될 것이다. 따라서 여기 위에 그림에서 자, 첫 번째 항, 세 번째 항, 다섯 번째 항, 일곱 번째 항, 아홉 번째 항, 다섯 개의 항의 합은 자, 등차 수열 합공식 이분의 항수 다섯 개, 두 배의 에이 원 일 더하기. 자, 이렇게 해도 되고요. 봐. 그냥 우리 등차 중항의 성질을 이용할까? 자, 에이 일, 에이 삼, 에이 오, 에이 칠, 에이 구의 등차 중항은 여기 에이 오거든. 그게 구거든. 자, 구가 몇 개 있다? 다섯 개 있다. 오 곱하기 구가 될 거고요. 더하기. 자, 얘가 의미하는 바가 뭐다? 여기 에이 일, 에이 삼, 에이 오, 에이 칠, 에이 구의 합을 의미하고요. 자, 그 다음에 에이 이, 에이 사, 에이 육, 에이 팔, 에이 십 등차 수열이니까 등차 중항은 에이 육이고요. 에이 육이 십이니까 자, 십이 다섯 개 있는 거와 같죠.
요래 된다. 따라서 오로 묶어내면 구 더하기 십에서 오 곱하기 십구 이렇게 되겠다. 따라서 오, 일은 오, 오, 구, 사십오에서 자, 구십오가 최종적인 정답 되겠습니다. 따라서 선택지 사 번 정답 되겠죠.